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을지연습 조정 관련해서 어, 대국민 발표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오늘 국무회의에서 최근 조성된 남북관계 등 여러 안보 정세 및 매년 팔월 실시되던 한미연합 군사연습인 프리덤 가디언 연습의 유예 방침에 따라 올해 계획된 정부 을지연습을 잠정 유예하기로 결정하였고, 내년부터 한국군의 단독 연습인 태극연습과 연계한 민, 관, 군이 함께하는 새로운 형태의 을지 태극연습 모델을 개발하기로 하였습니다. 내년부터 실시될 을지 태극연습은 외부로부터의 무격, 무력 공격뿐만 아니라 테러, 대규모 재난 등을 포함하는 포괄적 안보 개념을 적용하여 민, 관, 군 합동 훈련 모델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정부로는 앞으로도 국가 비상 대비 태세를 확고히 하여 국가 안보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송영무 국방부 장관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다음은 군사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방부는 프리덤 가디언 연습이 유예되었기 때문에 올해 유월에 계획됐던 태극 연습을 후반기에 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태극 연습은 우리 군 단독의 전국급 지휘소 연습으로 올해 연습은 시월 말에 계획된 야외 기동훈련인 호국훈련과 연계 실시하여 훈련 효과를 제고시킬 예정입니다. 우리 군은 연중 계획된 단독 훈련들을 계획대로 시행할 예정이며 연합훈련은 한미 간 긴밀히 협의해 결정할 것입니다. 국방부는 항시 전비 태세를 확고히 갖춰 나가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두 분 장관께서는 일정상 이석하시고 배석 간부들 중심.